함수의 연속입니다. 개념원리 미적분 일 페이지 구십오 쪽에 심화 문제 백이십이 번 이 문제를 통해서 함수의 연속에 지금까지 배웠던 개념을 한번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심화 문제인데 수능형 문제입니다. 어, 내신형 문제에서 살짝 좀 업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분석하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배웠던 연속성, 불연속성, 그다음에 함수의 극한 이것을 묻고 있는 겁니다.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쫙 있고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얘고 지엑스의 그래프가 얘입니다. 그때 기역, 니은, 디귿 옳은 것만을 모두 골라라. 그죠? 이게 정오 판별 문제고 합, 합답형 문제입니다. 옳은 것만을 모두 골라라. 그래서 수능에서 반드시 세 문제 이상 나온다. 몇 문제 이상? 세 문제 이상. 그죠? 반드시 나온다. 아, 이렇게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갑시다. 그러면 이걸 딱 봤을 때 먼저 기역부터 볼까요? 그럼 차례대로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가주시기 바랍니다. 기역이 가장 간단한 거고 조금 조금 응용된 거고 디귿은 좀 심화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기역부터 딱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림 보고 자, 기역. 합성함수의 극한값이 일로 존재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면 합성함수의 극한값을 묻고 있으면 반드시 치환해라. 뭐하라? 치환하라. 합성함수의 극한은 반드시 치환하라. 선생님 뭘요? 요 가로 속에 있는 지엑스, 지엑스를 치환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치환하는 거냐면 보세요. 난 여기서 봐봐. 난 저 지엑스를 자, 지엑스를 t로 치환해. 한 문자. 그냥 뭐 t로 탁 할게요. 그러면 보세요. x가 x가 일의 좌극한, 일의 왼쪽에서 가까워져. 그러면 t는 내가 t로 치환했잖아. 그럼 t는 어딜 향해 가고 있을까요? 그러면 t는 지엑스입니다. 그럼 지엑스 그래프가 여기 있죠. 그죠? 그럼 y는 지엑스예요. 그럼 t는 얘, 얘가, 얘가 t야. t, y에다 t를, 그럼 얘가 t축이야. 그럼 t는 지엑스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x가 일의 좌방이야. 그러니까 좌극한이야. 일의 좌극한. 그러면 이렇게 가까워지겠죠. 맞아요? 그 그래프는 이렇게 가까워지겠죠. 맞아요? 그러면 그것의 t값은 이렇게 가까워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됩니까? 일의 일보다 큰 쪽이에요? 작은 쪽이에요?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진다 라는 사실 명심. 선생님이 앞에 개념할 때 함수의 극한값 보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limit x가 a로 가까워졌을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만약에 알파라면 이의 극한값은 세 가지 경우가 있다. 땅, 땅, 땅. 첫 번째, 저 알파 값은 알파 플러스 알파의 우극한일 수도 있겠고, 알파 마이너스 알파의 좌극한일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알파 그냥 일정 상수 알파로서 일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극한값은 알파인데 전부 다 알파의 극한값을 갖고 있는데 이 세 가지 형태가 있다. 그래서 합성함수의 극한이나 우리가 곱의 극한이나 더해지고 빼지는 함수의 극한값을 구할 때는 반드시 이 세 가지를 비교 분석해야 된다. 그랬을 때 x가 일 마이너스면 t도 일 마이너스다. 일의 작은 축에 가까워진다. 명심. 됐죠? 자, 이거 볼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반드시 숨어있다. 숨어있다. 선생님이 앞에 개념 설명할 때 중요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자, 주어진 준식을 바꿔보면 저것은 이렇게 되겠죠? 자, limit t로 치환했으니까 t로 바꿔. 자, t가 자, 일 마이너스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f가 있겠고 gx자리에 뭐가 들어갑니까? t가 딱 들어가겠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에프티의 그래프를 보는 겁니다. 그럼 f 여기 있죠. 그럼 x자리에 t를 딱 집어넣어 이렇게. 그럼 얘가 퇴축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y는 에프티가 되는 겁니다. 그때 t가 어디를 향해 가? 일의 좌극한. 그럼 일의 좌극한은 어디 있습니까? 일의 좌극한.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야. 맞습니까? 그죠? 그래프는 이렇게 올라가겠네요. 보이십니까? 그죠? 그때 그 t y 값은 이렇게 올라가겠죠. 역시 일을 향해 가겠죠. 그죠? 그 극한값 얼마입니까? 이것은 일. 정확히 따지면 일 마이너스입니다. 오케이. 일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극한값은 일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역번은 옳게 되는 겁니다. 느낌 오시죠? 합성함수의 극한은 반드시 이 속에 들어있는 이 지엑스를 한 문자 t로 치환해라. 치환해서 x가 치환한 걸로 바꿔줘. 그죠? 그래서 두 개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 수 있다는 사실. 됐죠? 오케이. 이게 기역번. 그래서 옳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니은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은번은요. 두 함수를 곱했어. 곱했어. 그러면 난 이 곱한 함수를, 이 곱한 함수를 한, 하나의 함수로 봐. 그죠? 얘를 large 에프엑스 뭐 이렇게, 이렇게 잡아. 그죠? 이렇게 잡아. 그러면 이 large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자, 불연속인지 연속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어? 그러면 먼저 연속을 보면 됩니다. 연속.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연속 일 대를 한번 따져볼게. 그러면 우리가 보세요. Limit. 우리 연속의 정의 이해되십니까? 먼저 함수값 존재. x는 일에서 연속이 되려면 일에서 함수값 존재, 그 다음에 극한값 존재, 그 다음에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아야 되지 않습니까? 어? 기억나요? 이 연속의 이 개념을 그냥 줄줄 꿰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함수값 존재, 극한값 존재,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아야 돼. 그래서 수학적 기호로 이렇게 표현하죠. 만약에 x가 일로 가까워졌을 때 large 에프엑스, 응? 그죠? 일 마이너스 좌극한값과 limit x가 일 플러스 일의 우극한 값이 같습니다. 얘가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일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거 이해 안 되면 함수의 극한 다시 가서 개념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속이 되려면, 일에서 연속되려면 large 에프 일 이것마저 같아야 되는 겁니다. 이 세 개가 이 세 개가 동시에 만족해야 만족해야 x는 일에서 연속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일에서 불연속이 되는 겁니다. 이걸 보시면 되긴, 되는 겁니다. 됐죠? 저, 저, 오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런 상태에서 봅시다. 그러면 갈게요. 그대로 갑시다. 난 얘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먼저 이거 볼게요. limit x가 일 뭐예요? 플러스로 갈까요? 플러스? 플러스. 그죠? 그러면 에프엑스 그 다음에 지엑스 이걸 볼게요. 그럼 일의 우극한이죠? 오케이. 자, 그러면 x가 일 플러스로 가. 그럼 에프엑스는 일 플러스로 가는 거니까 일 플러스로 가까워지는 거니까 일에 가까워져, 양의 방에 가까워지는 거죠? 극한값은 뭐가 됩니까? 이놈의 극한값은 그냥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상수값을 갖습니다. 곱하기 지엑스는 어, 일의 우극한값 맞습니까? 일의 우극한값? 그죠? 오케이. 그러면 얘는 함수값은 뭐가 됩니까? 영이 되겠네. 영. 그죠? 따라서 이것은 영 되는 거 맞습니까? 느낄 수 있겠죠? 좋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limit. 이젠 x가 일 마이너스로 갑니다. 그때 에프엑스 지엑스 곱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요 에프엑스는 일의 좌극한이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일의 좌극한. 샥. 오케이? 그러면 이놈의 극한 이렇게 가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일에 가까워지는데, 그죠? 일 마이너스. 자, 일에 가까워지는 거 맞죠? 하여튼간. 이해되시겠습니까? 일, 극한값은 일입니다. 곱하기 지엑스는 뭐가 됩니까? 자, 일에 좌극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럼 역시 이것도 일 맞습니까? 그럼 곱해주면 일 맞겠네요? 됐죠? 그러면 좌극, 우극한값하고 좌극한값이 달라요. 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 당연히 연속되지 않아요. 연속되지 않기 때문에 불연속이 되는 거예요. 니은번 옳아요. 음? 이 두 개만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불연속이에요. 연속의 의미는 극한값 존재, 함수값까지 연속 극한값과 같으면 연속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아니, 불연속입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요거 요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젠 뭐냐면 디귿번입니다. 기역 니은 맞아요. 디귿번. 이젠 <clears throat> 역시 합성함수입니다. x는 영에서 연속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합성함수는 치환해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limit 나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x가 영으로 가까워졌을 때 자, 지에프엑스입니다. 음? 이것이 연속인지 연속인지 봐라 이거죠. 오케이. 그러면 얘가 연속이 되려면 나는 영 플러스 플러스 그때 이것과 자, limit x가 영 마이너스 지에프엑스 이것이 같겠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린 지에프 영 이 세 개가 동시에 만족해야 연속이 되는 겁니다. 됐죠? 동시에 만족해 연속이 되는 겁니다. 그럼 한번 이것부터 볼까요? 이거 우극한이죠? 그러면 합성된 거죠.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난 이 에프엑스를 치환하라고 그랬죠. 그죠? 그럼 얘를 t로 딱 치환해주면, 오케이? x가 영 플러스로 갑니다. 그러면 X, t는 에프엑스야. 그럼 t는 에프엑스 여기 있습니다. t는 에프엑스야. x가 영 플러스로 갑니다. 그죠? 그러면 이 t값은 이렇게 가겠죠. 그럼 영으로 가까워지겠죠. 역시 t도, t도 영 플러스로 가는 거 맞습니까? 맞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갑니다. 그때 뭐가 됩니까? g, t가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이놈의 극한값은 뭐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티는 여기 있습니다. x자리 t를 집어넣어. 그럼 얘가 t는 t 되는 거 맞습니까? 그대로 변수만 바뀌는 거예요. 그럼 영 플러스로 갑니다. 가면 이거 극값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영을 가게, 가고 있겠죠. 이거 극한값 영이 되겠습니다. 됐죠? 이제 요걸 보겠습니다. 이 합성함수의 좌극한입니다. 그럼 난 이 에프엑스를 역시 t로 치환합니다. 그죠? 그럼 t로 치환하면 얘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x가 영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어, 에프엑스니까 x가 영, 영의 좌극한 가, 가고 있습니다. 그럼 얘는 일이 되겠죠. 그죠? 그냥 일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t는, t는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t는 그냥 일이 되는 겁니다. 얘는 일이야. 그냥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f, 얘가 일이야. 일. 됐지요? 그래서 우리는 limit 얘가 그냥 x가 영 마이너스면 그냥 지 일이 되는 겁니다. 이건 t가 일인 거니까. 오케이? 지 일이 되는. 그럼 지 일의 값은 얼마입니까? 지 일의 값, 여기다 일을 대입해주면 이건 일을 대입해주면 이거 일이 되겠죠. 이건 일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얘는 영이고 얘는 일이니까 이게 성립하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불연속입니다. 극한값이 존재치 않습니다. 불연속입니다. 오케이? 끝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틀린 겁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는 기역, 니은이 맞고 디귿은 틀렸다. 자, 정리합니다. 합성함수는 우리가 요, 요 안에 들어있는 것을 치환해라. 오케이? 그 다음에 곱해진 것은 한 문자로 잡고, 그 다음에 극, 연속성의 의미, 함수값 존재, 극한값 존재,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은 거죠. 그래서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같고, 그 다음에 함수값마저 같아버리면 이 세 개가 또 동시에 성립해야 극한값이 존재하는 사실. 다시 한번 명심 또 명심. 됐습니까? 오케이!